나로 사탄을 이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로 사탄을 이겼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상태도 극히 아니하시고 저희가 신지도 그리하여 이걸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들을 아버지 하나님 오직 십자가 군병으로 아버지 십자가 군사로 아버지 하나님 택하여 주시고 불러주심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드립니다.
안 들리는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맡을 때에 구할 것은 아버지 충성이라 했사오니 주님이시여 온전히 충성 다되 죽도록 충성 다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의 은혜를 공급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바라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하나님 증거하는 아버지 증인의 삶으로 아버지 하나님 강하고 담대하게 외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보배 피를 쏟으시고 양손과 양발에 쇠못을 박으시며 아버지 하나님 인류의 죄악을 위해서 아버지의 세상 죄를 지고 하나님의 어린 양을 아버지의 증거에 나타내며 아버지의 그가 아버지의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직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메시지 아버지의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죽어간 영혼이 아버지의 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영혼이 깨어난 역사가 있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바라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아버지 그 구속의 은혜, 대속의 은혜, 속량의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영원히 사형 선고 받은 심령들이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아버지 생명이 있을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의지하고 그에게 항복하고 굴복함으로 말미암아 주님만이 우리의 왕이시며 주님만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주님만이 우리의 아버지여 그 아버지여 주인 되시며 주님만이 우리의 신랑이 되심을 확실히 의지하여 온전히 주님의 목자 되신 주님만을 온전히 따라가는 귀한 백성들로 축복받는 백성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증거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사자를 능력의 팔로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좌우의 날쌘 예리한 검으로 아버지의 권세 있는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고 천군천사로 아버지 하나님 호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께 예배를 올려 영광 거두시고 어둠의 모든 사탄의 세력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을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이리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고린도전서 15장 1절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을 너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 베드로에게 보이시고 그에게 12 형제에게와 그 외 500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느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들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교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같은 먼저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을 너에게 알게 하노니 그랬어요. 성경에는 복음이란 말을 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 복된 소식, 승리의 소식, 즐거운 소식, 이제 다 이긴 소식. 그래 복된 소식이라는 거예요. Good news, gospel. 그래서 good news는 여러 가지 많죠. 우리나라의 요새 good news는 뭐예요? 축구 이긴 거예요. 축구 이긴 거. <laughs> 그죠? 아이고, 축구를 이기니까 그것도요. 확실히 상대편들 잘하더라고요. 내가 봐도. 예? 확실히 기술이 우리보다 뛰어난 게 많더라고요. <laughs> 근데요, 그 우리보다 몇 배 뛰어난 사람들을 우리가 막 비기고 이기고, 할렐루야.
아멘.
이거 하나님이 보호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지.
아멘.
거기다 젊은이들은 막 그냥 광화문에서 그냥 그 뛰는 걸 보니까 이야, 오늘은 막 눈물 흘리고 그게 복된 소식이에요. 그런데 복된 소식이 여러 가지 있어요. 그래서요, 우리나라의 그 참 이 애국가가 참 이게 찬송가 같아요.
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그래서 다음 화요일 날 밤 뭐 3시인가 4시에 새벽에 한다는데 <laughs> 나도 그때 볼까 그래요. <laughs> 근데 그냥 브라질이 세계에서 1등인데 1등하고 붙었는데 하나님이 2대1로 이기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면 이기는 거고 그래요. 실력하고 관계가 없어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도 바로 복음이라는 게 뭐냐? 일시적인 복음이 있어요. 내가 성공하면 일시적으로 기뻐요. 내가 이제 골 넣으면 일시적으로 기뻐요. 내가 돈 많이 벌면 일시적으로 기뻐요. 내가 출세하면 일시적으로 기뻐요. 이게 한때의 기쁨, 잠깐의 복음이에요. 잠깐의 복음. 근데 이렇게 굉장히 떠들다가도 이제 이 올림픽 다 지나면 또 시들시들해요. <laughs> 세상에. 그런데 바로 최고의 복음이 뭐냐? 성경에서는 한마디로 하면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을 너에게 알게 하노니 그랬어요. 이 바울 사도가 전한 복음은 무슨 전한 복음이냐? 바로 마귀의 자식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그게 정말로 얼마나 복음이겠어요? 기쁜 소식이었어요. 마귀, 악마, 사탄이의 자식이, 죄악의 자식이, 지옥의 자식이, 멸망의 자식이, 저주의 자식이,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이보다 기쁜 일이 어디 있겠어요? 할렐루야. 그래서요, 오늘날에 그 성경엔 구약이나 신약이나 똑같은데요. 그 뭐냐, 첫째 아담에게 하와에게 너희가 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랬는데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했는데 죽음이 왔는데, 둘째 아담 마지막 아담 예수님 오셔서 선악과를 먹은 그 죄, 사망의 죄, 지옥 가는 죄, 저주받은 죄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다 짊어지고 세상 죄를 다 짊어지고 우리 이제 3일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것이 영원한 복음이고 기쁨이고 할렐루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자셨네. 그래서 이 복음을 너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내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바로 구원받는 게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니 이보다 기쁜 소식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그래 저 하늘을 보세요. 저 하늘을 만드시고 이 온 우주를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을 내 아버지가 되면, 그분의 자녀가 되면 내가 얼마나 이 구원을 받았으니 얼마나 복음이에요. 얼마나 복음이에요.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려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예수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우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게 만약 구원받는 거예요. 구원받는. 왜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자녀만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다른 거는 다 따라옵니다. 대통령 아들과 딸이 되면 다른 거는 다 따라오잖아요. 그죠? 아버지 어머니가 부자고 권세가 있으면 잘 들어가는 게 다 따라오잖아요. 그와 같이 하나님의 모든 것이 다 우리에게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그랬어요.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러면 이 복음이 뭐냐, 구원이 뭐냐, 성경대로 그래. 성경대로. 여기에 성경 구약에 있는 거래요. 그래서 크게는 신약도지만은 여기 있는 그 성경 구약에서 구약의 성경도 뭐냐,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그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리스도 메시아 그 구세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는 게, 그게 바로 십자가 지는 게 바로 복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죄 때문에 너희가 이 죄의 선악과를 먹나는 반드시 죽으리라 해서 지옥으로 가서 마귀 자식이 됐는데, 우리가 다 영원히 죽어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고 세상 죄를 짊어지고 전에 지은 죄를 짊어지고 영원한 저주를 대신 십자가에서 받으시고 그 고통을 받으시고, 할렐루야. 웬일인가 나를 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나를 은혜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보셔라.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벗게 드릴 것 없소. 이 몸 바칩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그래서 성경 전체는 바로 뭐냐? 기쁜 소식인데 바로 뭐냐? 바로 구원받게 하는 건데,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는 건데, 그 다음에 자녀가 되면 다른 건 다 주세요, 다 주세요. 그래서 성경대로 그리스도 구세주 하나님의 아들 이 메시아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하여 대신 죽으시고 내가 지옥 가서 받을 죄값을 대신 받으시고 저주를 대신 받으시고 고통을 대신 받으시고 그 피를 대신 흘리시고 그 피로 내 죄를 씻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구약에도 바로 이거예요. 구약 성경대로 구약에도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지우기 위하여 죽으시고 성경대로 구약에 있는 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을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그래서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부활 내 부활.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공로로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시고 저주를 받으신 그 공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능력으로 우리가 그대로 옷 입고 예수님을 옷을 입고 예수님같이 하나님을 아버지 아버지라 부르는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것이 성경 구원 전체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후에 베드로에게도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었고 이 성경 쓸 때까지 500여 명 중에 대다수가 살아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잠들어 죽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바울사에게도 보이셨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요, 성경 전체는 바로 우리가 이렇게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의 의가 내 의가 되고 예수님의 거룩이 내 거룩이 되고 예수님의 아버지가 내 아버지 되고 예수님의 천국이 내 천국이 되고 할렐루야. 그러면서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예수님같이 홀연히 변화되리라. 부활한 몸으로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예수님같이 변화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이 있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죽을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성경 구약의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그러므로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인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우리 승리가 되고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 부활이 되고 예수님의 천국이 우리 천국이 되고 예수님의 아버지가 내 아버지가 되고 할렐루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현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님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될지어다. 이는 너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알느니라.
그럼 주의 일에 무슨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데 주의 일이 무엇이에요? 바로 바울같이 다른 사람들에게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 구세주 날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자랑하고 자랑하는, 근데 그게 언제 됩니까? 성령님이 충만해 오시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이 임해서 예루살렘 가도 예수님 자랑, 유대 땅 가도 예수님 자랑, 이제 사마리아 가도 예수님 자랑, 땅끝 어디를 가도 예수님 자랑이 나오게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 되었네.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누가 나를 괴롭히리요. 예수 이름으로 나아가서 승리를 얻었네. 아멘.
아멘.
예, 이제 바울같이 성령님이 충만하여 예수님을 자랑하고 자랑하고 자랑하는 주님의 일에 힘쓰면 천국 가서 면류관을 받습니다.
아멘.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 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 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그래서 예수님같이 또 바울같이 예수님을 자랑하고 기뻐하고 춤추고 이렇게 살다가 천국 가서 바울같이 큰 면류관을 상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목사님 또 설교하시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